시원스쿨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기초문법 2탄 강의를 진행하는 Professeur Emma입니다. 2탄 첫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기초문법 1탄에서 문법의 기초공사를 시작했다면 2탄에서는 1탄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튼튼하게 다지면서 기초공사를 마무리 짓는 그런 시간 가질 겁니다. 자, 2탄 첫 번째 강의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핵심 포인트 문장을 통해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 살짝 살펴보도록 할게요. 나는 배가 아픕니다. 어디가 아프다라는 표현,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그런 표현이죠. 이 표현을 우리 1탄에서 배웠던 avoir 동사를 가지고 와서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avoir 동사의 관용 표현과 숙어 표현이에요. 자, avoir 동사 어떤 의미 가지고 있었죠? Avoir 동사는 가지다, 소유하다라는 의미였죠. 이 의미를 그대로 적용시켜서 이해만 해주시면 여러 가지 표현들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럼 오늘 배울 표현들 간략하게 표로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는 타이틀에 나왔던 어디가 아프다라는 관용 표현을 살펴볼 거고, 그 다음에는 욕망과 필요와 관련이 있는 두 가지 숙어 표현을 살펴볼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표현들 배우기 전에 이미 알고 있는 동사기는 하지만 인칭 변형 쭉 한번 복습해줘야겠죠? 자, 표를 준비했어요. Avoir 동사 변형에서 제일 중요한 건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축약과 연음에 주의를 해주셔야겠죠? 쭉 한번 읽어볼게요. J'ai, tu as, il a, elle a, nous avons, vous avez, ils ont, elles ont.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는데, 자, 오늘은 우리 배웠던 건데 굳이 인칭 변형 연습할 필요 없죠? 세 가지 인칭만 가지고 문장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중요한 거, j'ai, 나는 갖고 있다. Tu as, 너는 갖고 있다. Il a, 그는 갖고 있다. 이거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된다는 거. 자, 그럼 첫 번째 관용 표현부터 출발을 해볼게요. 우리 예전에 avoir의 관용 표현 배웠었는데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배고프다, 목마르다, 춥다, 덥다 이렇게 우리가 매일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표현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가 아픕니다. 정말 중요한 표현인데 이 표현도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다 보니까 명사를 가지고 오는데 관사를 생략한 형태로 가져왔어요. 자, 이때 avoir 가지단데 어떻게 아프다라는 표현을 만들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프다는 우리가 고통을 갖고 있다 라고 할 때 그게 아픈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mal이라는 남성 명사는 고통을 의미합니다. avoir mal, 고통을 가지다. 그리고 전치사 à가 등장했어요. 어디에, 서울에, 파리에 라고 할 때 우리 전치사 à를 결합해서 만들었었죠. 오늘은 신체 명사와 결합해서 신체 부위에 고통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하면 그게 바로 신체 부위가 아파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여기에 제가 쉽게 빼먹을 수 있는 내용을 빨간색 박스로 체크를 해뒀어요. 그게 뭐냐면 신체 부위가 아프다고 할 건데 우리 명사는 항상 관사를 동반하죠. 이때 부정관사, 정관사 헷갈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머리 아파 하는데 하나의 머리가 아파, 몇몇 개의 머리가 아파, 정해지지 않은 부정관사를 쓸 이유가 없다. 그래서 정해진 거니까 정관사를 쓴다. 이 정도만 유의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표현은 이해가 됐죠? 바로 문장으로 가기에 앞서 준비물이 하나 필요해요. 신체 명사 6가지. 우리 아프다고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신체 명사들을 준비했어요. 하나씩 쭉 살펴볼게요. 먼저 la tête 하면 머리, 머리. 그리고 la gorge 하면 목, 여성 명사들이죠. 이때 목은 목뼈 아파 할 때 그 목이 아니라 목구멍 아프다고 할 때 안쪽에 있는 그 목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le ventre, 배, 남성 명사. Le bras 해주면 팔이라는 뜻이고요. Le pied 해주면 발. 자, 이때 우리 팔하고 발은 두 개씩 있죠? 그런데 단수로 쓰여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얘는 한쪽 팔이겠죠? 두 쪽 팔을 써주려면 les 해주고 복수 형태 어떻게 쓰지? s로 끝나죠? 그대로 써줍니다. Les bras 해주면 두 쪽 팔을 의미한다. 발도 마찬가지예요. Les 해주고 얘는 s 없네. pied에다가 s 붙여주면 그대로 두 쪽 발 les pieds라고 해줄 수가 있다. 자, 여기에 좀 특별한 명사가 하나 있어요. 한쪽일 때랑 두 쪽일 때랑 명사의 생김새가 완전히 달라지는 아이. 눈입니다. 생긴 게 약간 좀 눈같이 생겼죠. l'œil라는 단어예요. l'œil는 한쪽 눈을 의미한다. 두 쪽 눈의 경우는 les yeux라고 해줍니다. Les yeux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살짝 주의를 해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우리 6가지 명사들을 준비했어요. 자, 그렇다면 바로 문장으로 가기에 앞서 자, 이 단어들 우리 어디 어디에 고통이 있어요 라고 해줄 거죠. 전치사 à와 결합을 해줄 건데 전치사 à와 정관사가 결합할 때 우리 특별한 특징이 하나 있었죠. 관사의 축약이라는 내용부터 살펴보고 문장으로 갈게요. 자, 그러면 머리, la tête죠? 여기에 머리에 해주려면 à la tête. 여성 명사는 그대로 결합시켜주면 됐어요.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수명사도 마찬가지. l'œil, 눈인데 à l'œil 해주면 눈에. 간단하죠? 그런데 남성명사와 복수명사들은 특별한 규칙이 있었다. 관사의 축약이라는 규칙이었죠. 그래서 le ventre, 배에다가 à le ventre, 배에라고 쓰지 않고 à 플러스 le ventre는 au로 바뀌더라. 그래서 au ventre, 배에라고 만들어주고 그 다음 les pieds, 발, 양쪽 발이죠. 복수인 경우 à 플러스 les pieds라고 쓰는 게 아니라 역시 자, 요렇게 aux pieds 하고 복수형을 만들어주더라. 그래서 이런 축약되는 내용들을 잘 기억해 주시면 이제 어디가 아프다라는 문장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문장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j'ai mal 했어요. 나는 고통을 가지고 있어요. 어디에? À la tête, 머리에 고통을 가지고 있어요. 하면 나는 머리가 아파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J'ai mal à la gorge 하면 나는 목이 아파요 라고 바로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이때 목이 아픈 건 막 소리를 질러서 목이 아프거나 또는 인후염, 감기에 걸려서 목이 아플 때 j'ai mal à la gorge 라고 써줄 수가 있다. 자, 그대로 남성이니까 축약된 형태가 띄고 있고 j'ai mal au ventre 하면 나는 배가 아파요. 예를 들어 복통이 있거나 또는 화장실에 가고 싶을 때에도 많이 쓸 수 있겠죠. 배 아파. J'ai mal au ventre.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j'ai mal au bras. 나는 팔이 아파요. 한쪽 팔이 아프구나 하는 거 스펠링 보면 알 수 있고 복수 형태도 j'ai mal au bras. 스펠링 하나만 달라지지 발음은 똑같아요. 한국말도 팔 아파 라고 하지 나는 팔들이 아파 <laughs> 이렇게 안 쓰죠. 참 그거랑 비슷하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부담 없이 내가 무거운 짐을 들어서 두 팔이 아프던 아니면 한쪽 팔만 아프던 그냥 편하게 j'ai mal au bras 라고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발도 마찬가지죠. J'ai mal au pied. 나는 한쪽 발이 아픕니다. 그리고 두 쪽일 때도 J'ai mal au pied. 발음은 똑같다. 어차피 S 발음되지 않고 요거 단수 형태랑 발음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우리 발음이 달라지는 아이들이 있었죠? 완전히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한쪽 눈이 아픈 경우 j'ai mal à l'œil 라고 했고 두 쪽 눈이 아픈 경우는 j'ai mal aux yeux 라고 해서 이렇게 관사가 바뀌었을 때에도 꼭 연음 챙겨서 j'ai mal aux yeux, 나는 두 쪽 눈이 아픕니다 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한쪽 눈을 맞았어요. 그러면 j'ai mal à l'œil 해주고 두 쪽 눈 맞았어요. j'ai mal aux yeux 라고 해주면 된다. 또는 내가 컴퓨터를 너무 많이 해서 양쪽 눈이 아파요. 그러면 j'ai mal aux yeux 라고 복수 형태로 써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 계속 어디가 아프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한테 맨날 나 어디가 아파 이런 말만 하면 사람들이 짜증나요. 다른 사람들한테도 관심을 가져줘야겠죠? 친구가 머리를 싸매고 있어요. 그러면 너 머리 아프니? 라고 질문을 할 텐데 이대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너 머리에 고통을 가지고 있니? 하고 물음표. 자, 그렇다면 너 tu as 해주면 되죠? 이렇게 tu as mal à la tête 하고 물음표 찍어주면 너 머리 아프니? 라는 의문문까지 만들어줄 수 있다. 간단하죠? 대답으로 oui, j'ai mal à la tête. 나 머리 아파 라고 대답해 줄 수 있고, 만약에 친구가 상태가 아주 안 좋아 보여요. 그런데 자, 어디가 아픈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경우 한국말로는 너 어디 아파? 라고 물어보죠. 프랑스어로 너 어디에 고통을 갖고 있니? 하면 tu as mal. 자, où, 우리 의문사 1탄에서 배웠었죠? 그대로 어디에 붙여주면 의문문이 완성이 된다. Tu as mal où, 너 어디 아파? 해주면 되고, 자, 여기에 우리 앞서 배웠던 수많은 어디가 아프다라는 표현 대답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내가 안 아파요. 그러면 나는 고통을 갖고 있지 않다 라고 부정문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런 경우에는 우리 아무리 이렇게 avoir mal이라고 배운다고 해도 동사를 찾아서 부정문을 만들어 줄 줄은 알아야 돼요. 그래서 avoir 동사 찾아서 앞뒤로 ne pas 넣어주고 축약 주의해 주시고 je n'ai pas mal 하면 나는 고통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아프지 않습니다 라는 표현까지 완성시켜 주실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아프다와 관련된 여러 가지 표현들 다 마스터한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숙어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자, 숙어 표현은 자, avoir 동사에 명사에 전치사 드에 그리고 동사까지 연결을 해줄 거예요. 얼핏 보면은 살짝 복잡해 보이는데 전혀 복잡하지 않아요. 한번 살펴볼게요. 의미는 일단 뭐뭐 하는 것을 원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공부 되게 열심히 하신 분들은 원합니다 우리 1탄에서 조동사 vouloir 동사 배웠는데 왜 굳이 이렇게 복잡한 형태를 배우는 거죠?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당연히 약간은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있겠죠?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자, envie라는 명사입니다. 여성 명사인데 욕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욕구를 가지고 있다. 전치사 de는 명사와 동사를 이어주기 위해서 동사에 대한 욕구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을 원한다라고 우리가 의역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원한다와 욕구를 가지고 있다. 조금 더 욕구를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다른 문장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신체적인 욕구, 생리적인 욕구들을 표현할 때 이 숙어 표현을 써주면 훨씬 더 약간 디테일한 뉘앙스를 표현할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런 생리적인 내용들을 말하기 전에 아주 간단한 욕구 얘기할 수 있죠. 나 요새 떠나고 싶은 욕구가 가득해. 자, 그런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j'ai envie de 해주고 떠나다, partir 동사를 결합해 줍니다. 그러면 j'ai envie de partir. 나는 떠나고 싶어, 떠나고 싶은 욕구가 가득해. 이런 뉘앙스를 주는 문장을 만들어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제가 생리현상 얘기했죠. 생리현상들을 아주 적절하게 표현하는 문장들을 볼게요. Vomir, 토하다라는 이군 동사예요. 그대로 결합해서 j'ai envie de vomir 하면 나는 토하고 싶습니다인데, 자, 나는 토하길 원합니다와의 차이점이 뭐냐면, 자, 내 위에서부터 욕구가 있는 거예요. 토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약간 친근하게 말하면 올라올 것 같아 하고 토할 것 같은 욕구가 있어 라고 표현할 때 j'ai envie de vomir 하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라는 점. 자, 그 다음은 aller 동사 왔죠? 가다라는 동사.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아, 전치사 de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동사와 만나면 축약이 되는구나. 챙겨주시면 되겠죠? 가다, aux toilettes, 화장실에 하면 나는 화장실에 가고 싶은 욕구가 있다 할 때는 j'ai envie d'aller aux toilettes 하고 그대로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예입니다. Dormir, 자다. 역시 생리적인 욕구예요. 그대로 연결해서 j'ai envie de dormir, 나는 자고 싶어요 라고 해줄 수 있고, 자, 이 문장을 이용해서 내가 만약에 낮잠을 너무 많이 자서 자고 싶은 욕구가 없어요. 아, 자고 싶은 생각이 없네? 라는 문장까지 만들어줄 수 있겠죠. 역시 이렇게 세트로 배운다고 해서 찢어줄 수 없는 거 아닙니다. 부정문은 동사 찾아서 ne pas 넣어주면 완성. 그래서 나는 자고 싶지 않습니다 할 때는 je n'ai pas envie de dormir 라고 만들어주면 된다. 어렵지 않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숙어 표현을 살펴볼게요. 이번에는 뭐뭐가 또는 뭐뭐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avoir besoin de, besoin은 필요라는 남성 명사입니다. 필요를 가졌는데 먼저 명사를 데리고 오면 명사에 대한 필요를 가지다. 그러니까 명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동사를 결합시켜주면 뭐뭐 하는 것에 대한 필요를 가집니다 하니까 뭐뭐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해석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우리 앞서 avoir envie de와 동사 결합해봤죠. 어렵지 않았어요. 그런데 명사가 조금 까다로워요. 왜냐하면 명사는 관사를 항상 동반하죠. 그 관사와 이 전치사 de가 만날 때 몇 가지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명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뭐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우리 아침에 많이 할 수 있는 말, 아, 나 커피가 필요해. 너무 졸려. 카페인이 필요해. 라고 하는 경우 커피라는 단어를 가져올게요. Le café. 보통 한 잔 마시죠? 한 잔이라고 하는 경우는 un café 해서 부정관사와 결합시켜서 준비할 수 있겠네요. 자, 이 un café와 avoir besoin de 결합을 해주는데 나는 커피 한 잔이 필요해 하면 j'ai besoin de un café. 자, 모음이 충돌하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축약시켜서 j'ai besoin d'un café 하고 전치사 de는 뒤쪽에 동사가 모음으로 시작하든 관사가 모음으로 시작하든 항상 축약을 해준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렇다면 여성형 부정관사도 마찬가지겠네요. 자, 이렇게 내가 요리하는데 사과를 하나 넣어야 돼. 나 사과가 하나 필요해 할 때 j'ai besoin d'une pomme 라고 사과 하나 그대로 넣어주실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는 특별히 어렵지 않아요. 축약은 우리 여러 번 해본 거니까. 그런데 특별한 규칙이 하나 나옵니다. 만약에 복수로 명사를 가져오는 경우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 le médicament, 약이라는 단어를 준비했어요. 약은 하나만 있을 땐 단수로 쓸 수도 있고 여러 개 있을 땐 복수로 쓸 수도 있어요. 자, médicament 하고 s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이 아이는 복수. 그리고 내가 그 약이라고 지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부정관사를 써줄 수 있겠죠. 몇몇 개의 약. 그렇다면 부정관사 des가 와야 될 텐데 쭉 읽어보면 j'ai besoin de des médicaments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전치사 de와 그리고 부정관사 des가 만나는 경우에는 항상 des를 생략해 준다라는 거, des를 삭제해 준다라는 점. 그래서 자, 여기서는 우리가 사실 발음으로 기억하는 게 제일 쉬워요. J'ai besoin de des médicaments. 발음도 겹치고 자, 이 아이는 생각해 보면은 뭐 de랑 조합된 형태도 있고 blah blah 할 수 있겠죠. 그냥 de des, 안 돼. De médicaments, des를 생략한다 라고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약들이 필요해 만들어줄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부정관사를 조합할 때가 사실 조금 까다롭고 그 다음 우리 관사 자리에 소유 형용사나 지시 형용사들도 올 수 있죠. 그 경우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경우도 없고 이 de와 충돌하는 경우도 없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결합시켜 줄 수 있어요. 두 가지만 예를 살펴볼게요.
먼저 도움, l'aide라는 단어예요. 결합해줘서 예를 들어 나는 도움이 필요해 보다는 너의 도움이 필요해 하고 친구를 콕 찍어서 얘기해줘요. 그럴 때 ton aide라고 소유 형용사 결합시켜줄 수 있겠죠. 너의 도움. 그대로 문장 만들면 j'ai besoin de ton aide. 나는 너의 도움이 필요해. 도와줘 보다 조금 lovely한 표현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 다음 j'ai besoin de ce livre 해서 un livre 책이죠. 그런데 ce livre 하면은 이 책, 저 책, 그 책, 우리 지시형용사 이, 그, 저 다 만들어줄 수 있었죠. 남성이니까 ce livre라는 형태로 오고 나는 책 한 권이 필요한 게 아니라 논문을 써야 되는데 이 책이 필요해 라고 콕 찍어서 얘기해 줄 때 j'ai besoin de ce livre 라는 형태로 만들어주면 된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소유형용사, 지시형용사 결합하는 건 전혀 복잡하지가 않다라는 내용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동사를 결합하는 내용은 우리 envie de 할 때 살펴봤기 때문에 두 가지 문장만 볼게요. 먼저 첫 번째, 자, 여기서는 인칭이 바뀌었죠. Il a 하면 그는 가지고 있다. Besoin de manger. manger는 먹다라는 동사. 예를 들어 비실비실한 친구 있어요. 쟤는 좀 먹어야 할 필요가 있어. 한국말에도 존재하네요. Il a besoin de manger로 표현해주면 된다. 그리고 역시 de는 축약되는구나 라는 거 모음으로 시작하는 동사 aller 다시 한번 가져왔어요. J'ai besoin d'aller à l'hôpital 하면 l'hôpital은 병원, 그러면 병원에 가다 라는 뜻이죠. 결합해주면 나는 병원에 가야 할 필요가 있어. 정기검진할 때 됐는데 병원에 가야 해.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 숙어 표현 두 가지를 쭉 한번 살펴봤네요. 오늘 배운 내용들 한 큐에 쭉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야겠죠. 먼저 아프다라는 avoir의 관용 표현 살펴봤어요. 어떻게? avoir mal, 고통을 가지다라는 형태로 à 신체 부위, 신체 부위에 라고 써줬죠. 이때 주의할 점은 전치사 à와 정관사 축약되는 거 주의하시면 되고 j'ai mal à la tête, 나 머리 아파요. Tu as mal où? 너 어디 아파? Je n'ai pas mal, 나 아프지 않아. 이런 형태로 만들어줄 수 있더라. 아주 간단했죠? 자, 여기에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숙어 표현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명사의 전치사 그리고 동사까지 쭉 연결을 해주는 방법까지 배웠다라는 거죠. 먼저 욕구와 관련된 표현과 필요와 관련된 표현. Avoir envie de 동사 원형 하면 무엇을 하는 것을 원합니다. 욕구를 가집니다. 라고 해서 생리적인 현상들 많이 써줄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j'ai envie de dormir. 나 자고 싶어요. 해줄 수 있었고 avoir besoin de 같은 경우는 명사도 우리가 집어넣어 보고 동사도 집어넣어 봤죠. 먼저 명사를 넣을 때는 여러 가지 관사를 주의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있었고 j'ai besoin de ton aide 하면 나는 너의 도움이 필요해. 무엇을 필요로 합니다. 그 다음 동사를 넣을 때에는 il a besoin de manger 해서 그는 먹어야 할 필요가 있어 라고 만들어줄 수 있었네요. 자, 오늘 수업은 우리가 지금까지 1탄에서 배웠던 avoir 동사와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다 조합된 내용이었어요. 자, 이걸 보면 우리가 1탄에 쌓아온 여러 가지 내용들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면서 이번 기초공사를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 있다라는 걸 조금 느낄 수 있는 그런 수업이었길 바라면서, 자, 마지막 한 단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travail는 일이라는 뜻이에요. work나 job 같은 느낌. 그리고 bon은 좋은, 그러니까 good job하고 비슷한 표현. 한국말로는 특별히 번역하기가 좀 의역이 돼야 돼서 수고하셨습니다 정도로 bon travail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모두 수고하셨고 우리는 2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